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tv레임입니다. 자, 오늘 바로바로 만들자 액션 게임 피코피코 메이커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저도 이걸 별로 많이 하진 않았고요. 서버를 이렇게 하나, 둘, 셋 했고 하나씩 할 건데, 놀기는 제가 한 판만 할게요. 이게 라운드 2부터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한테. 이게 어떤 게임이냐면 직접 만들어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창작으로 좋죠? 이런 식으로 이거 좀 치울게요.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건 열쇠가 필요해서 열쇠를 먹는 겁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간 다음에 여러분 이게 렉이 걸리지만 죄송합니다. 어? 아, 짧게 뛰었어. 이렇게 뛰어야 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가지고. 어머. 자, 한 판만 한다고 했죠? 일부러 죽은 거 기분 탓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너무 어려워서 제가 만든 거 플레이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 대충 제가 쉽게 만들어놨거든요. 아직 이걸 한 적이 없어서 점프를 잘못했어. 왜 자꾸 앞으로 가지? 이상해요, 여러분들. 됐다. 저 아직 초보여가지고 좀 쉽게 해야 될 것 같더라고요. 렉이 걸렸어. 렉이 걸리는데 약간 뭐지? 그게? 되게 모션이 괜찮다. 따따따따따따따따 돌아가기, 돌아가기, 어휴, 돌아가기. 이제 1-2를 해볼게요. 플레이. 이것도 쉽지는 않더라고. 아, 내가 무리해서 떨어져도 괜찮아요. 근데 이거 막 점프를 막 눌러, 막 눌러. 그래서 이거는 잘 못할, 이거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되게 안 좋을 것 같네요. 왜냐면은 이게 <laughs> 처음 한 사람 물에 빠지면 어떻게 해야 돼? 저 맨 처음에 이렇게 꾹 누르고 있어야 되는 줄 알았는데 계속 점프를 눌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 하는 사람한테는 이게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이건 저는 코인 좀 먹다 갈게요. 이게 자기가 만들고 코인을 쫙 깔아놓으면 아주 좋겠죠?
이런 식으로. 원래 점프를 하면은 안 떠요. 이게 뜨는 게 아니고 천천히 그냥 겉날개, 마인크래프트 겉날개 아시죠? 그런 겁니다. 제가 여기서 죽으면 계속 이거 할 때까지 할 건, 이건 쉬워요. 현장 안 밟으셔도 되는데 더 재밌게. 어때? 이야, 어머, 이거는 좀 난이도가 있다니까요. 솔직히. 저거 못하는 게 아닌가? 제가 못하는 거네요. 이 난이도가 있어요. 왜냐면 포탈을 잘 따야 되거든요. 포탈에서 포탈에서 포탈로 가가지고 1포탈 타고 1로 들어간 다음에 2포탈 타가지고 저기 안으로 딱 쏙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어렵더라고요. 열쇠는 봐봐요, 그쵸? 그냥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하죠. 차라리 이렇게 해가지고 가속도 받아서 저기로 날아가면. 그래서 잠깐만, 이거를 직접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이 천사 날개를 여기 한다면은 배치 플레이 해보죠. 안 돼. 맨 처음부터 해야 됐어. 죽을게요. 먹을 수가 없잖아, 이거. 천사 날개가 코앞에 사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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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안 돼. 잠깐만. 일단 꼼수를 부릴 생각을 하고 있는 건 나쁜 거고. 이제 다시 들어가. 그리고 여기 이렇게. 어머, 나 망했. 여러분들 이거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이렇게 배치해줄게요. 그리고 해보지 뭐. 되려나 이게? 내가 할 수는 있나? 내가 이걸 할 수는 있나요? 네, 이것도 못하는 레임이었습니다. 이상 촬영 끝. 이라고 할 리가 없죠.
오늘 그리고 또 바깥 촬영도 나가겠다. 잠깐만. 꼼수를 부릴 생각을 하는 레임이 되네. <laughs> 블럭 하나가 나의 생명. 이건 머리를 써야 돼요. 순발력도 아니에요, 이건. 순발력도 아니고 머리야. 그냥 머리를 쓰는 거야. 여러분들 너무 빨리 끝났으니까 딱 10분 동안 하게 맵 하나만 만들고 올게요. 맵아 생겨라! 여러분들 제가 너무 귀찮은 나머지 엄청난 고난이도를 이걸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이? 아우, 진짜 어렵네, 이거. 이게 봐봐요. 아까 보셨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보면은 앞으로 나가기가 힘든 게 봐봐요. 여기선 이쪽으로 가죠. 그래서 이렇게 봐봐요. 이게 그거 마트에 있는 그거 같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근데 내가 이걸 깨? 여기 못 가잖아. 어떻게 가 그럼? 아래쪽으로 가야 되겠죠? 근데 이거는 다시 만들게요. 이거 그냥 잠깐만 다 지우고 올게요. 네, 너무 막 했나? 와, 아, 진짜 느려. 그냥 놀 것 같은데 내가. 느려. 근데 어차피 이래봤자 렉이 걸렸어요가 아니고 여기 가운데서 만나잖아. 아, 이거 꼭 눈길 같다. 제가 러닝머신 러닝 러닝 러닝머신. 네, 계속 눌러야 돼. 아, 그냥 막 놀기용이에요. 밟을까? 아, 나 있어요. 봐봐요. 이거를, 아유, 결정하고. 이거를 여기 놓잖아요. 그리고 여기는 다 용암인 거야. 여긴 용암인 거야. 어때요? 너무 못 만들었나? 헤헤, 창의력이 없는 우리 레임이 아닐 거예요. 이거 어떻게 하냐? 이건 생각하면서 대기 타기가 어려워. 이거 안 돼. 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게 그래도 최소 4칸 뒤랑 5칸이면. 아, 진짜 타이밍만 잘 맞추면 될 것 같은데. 점프 대기 타고 있어야 돼. 그럼 이거 선인장으로 할까요?
이걸 없으면 되잖아. 아니야. 선장. 배치! 들어가기. 선인장 근데 가시 있게 없게요? 없어요. 선인장 가시가 없어요. 그래서 밟아도 돼요. 자, 봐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시가 없죠? 아, 네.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선인장은 가시가 진짜 없어요. 실제로. 입이 얇아진 거기 때문에. <laughs> 점프대를 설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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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들어갈게요. 허허허허허. 이거를 플레이 해볼까요? 점프! 안돼. 소리야, 소리야, 커져라. 소리야, 소리야, 커져라. 잠깐만. 기분 탓이죠? 깃발을 잡으러 가기 힘들어. 야, 자, 야, 자, 야, 자, 야, 자, 야. 됐다, 됐다. 아, 생각해볼까 봐봐요. 이제부터 이쪽으로 하면 이쪽으로는 저쪽으로는 절대 못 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오, 자동으로 에스컬레이터 이쪽으로밖에 못 가. 그리고 이건 저쪽으로밖에 못 가. 그래서 이렇게 점프를 해서 가는 거지. 안 돼. 깼어. 이제 이쪽으로 못 가고 이쪽으로, 잠깐만, 이쪽으로 못 가잖아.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이쪽으로도 못 가잖아. 그럼 난 망한 게 아니구나. 야, 따따따따. 그럼 이만 제 영상을 많이 보셨을 거라면 이게 끝이 아니란 건 알 거죠? 자, 제가 뭔가를 선물할게요. 여러분들 이거 만드느라 뭐 몇 분이 거의 10분이 걸렸다 무슨. 자, 일단 이거는 플레이를 할 수가 없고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걸 탈 계단 좀 만들게요. 계단 사다리를 하는 게 나으려나? 그런 것 같죠? 이렇게 사다리 배치하고 이렇게 사다리 이렇게 배치하고, 아니 그냥 여러분들 이거 지울 때 하나씩밖에 못 지워요. 여러분들 여러 개 한 번에 지울 수 있는 방법 있으면 알려주세요. 배경도 좀 우울하니까.
눈 오는 배경 오케이 하고 플레이를 해보자. 자, 여기 하트 안에 있는 건 좋아요고요. 이거는 당연히 구독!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달란 말입니다. 그럼, 자, 그러면 다시 플레이하고 하죠. 자, 그럼, 자, 좋아요, 구독, 꾹꾹, 하트를 언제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만 레이미는 여기서 뿅!